2024년 7월 파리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올림픽 개최와 함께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들의 전쟁도 시작됐고요. 나이키와 아디다스, 룰루레몬은 각국 국가대표 선수단의 훈련복과 단복을 제작했습니다. 수십억 달러를 들여서 스타들이 등장하는 광고를 선보였고요. 그리고 이러한 스포츠 브랜드들 사이에서 특히 주목받은 곳 온이었습니다. 온이 올림픽 시즌에 맞춰 신기술 라이트 스프레이를 적용한 혁신적인 러닝화를 선보였거든요. 온은 파리에 팝업 매장을 열고서 라이트 스프레이 기술로 신발을 만드는 과정을 공개했는데요. 이 러닝화는 사람이 아닌 로봇이 만들었습니다. 접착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열 융합 기술로 부착됐고요. 그로 인해 봉제선, 끈, 혀, 힐 캡 등을 모두 제거해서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무게는 단 170g으로 최신 아이폰보다도 가벼웠고요. 재미있는 건 온의 라이트 스프레이 기술이 온의 어느 직원이 거미줄을 뽑아내는 글루건 영상을 보던 중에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건데요. 이후 온의 개발팀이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라이트 스프레이 기술을 완성한 거죠. 이 기술은 전통적인 신발 제조 방식에 도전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대부분의 신발이 동남아 공장에서 생산되는 것과 달리 라이트 스프레이 신발은 로봇만 있으면 어디서나 제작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이 혁신적인 신발은 마라톤 대회에서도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지난 4월 보스턴 마라톤에서 케냐의 육상 스타 헬렌 오비리가 라이트 스프레이 신발 프로토타입을 신고서 우승했고요. 파리 올림픽에서는 같은 신발을 신고 동메달을 획득했죠. 전 세계 언론은 온의 이 혁신적인 신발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온이 잠잠하던 러닝 시장에 큰 충격을 안겼다. 온이 나이키와 아디다스가 지배하던 러닝업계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온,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러닝화 브랜드입니다. 나이키와 아디다스가 주도해온 러닝화 시장에서 세대 교체를 이끄는 브랜드고요. 온은 2010년 스위스의 운동선수 올리비에 베른하르트가 시작했습니다. 올리비에 베른하르트는 세계대회에서 무려 6차례나 우승한 철인 3종 경기 선수였는데요. 선수 시절 그는 아킬레스건 염증으로 늘 부상에 시달렸습니다. 나이키의 후원을 받은 선수였지만 부상 방지에 도움이 되는 러닝화는 찾지 못했고요. 선수 생활을 마친 뒤 베른하르트는 문득 희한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을 착지할 때 충격을 완화하면서도 추진력을 잃지 않은 러닝화는 정말 없는 걸까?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것 같은 그런 러닝화 말이야. 그리고 베른하르트는 자신이 꿈꾸던 러닝화를 직접 만들기로 결심했죠. 시작은 미약했습니다. 베른하르트는 나이키 러닝화에 정원 호스 조각을 붙여 프로토타입을 만들었는데요. 나이키에 이 신발을 개발해보자고 제안했지만 단칼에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이 프로토타입을 친구 데이비드 알레만과 카스파 코피티에게 보여주었죠. 두 사람은 신발의 모습이 프랑켄슈타인 같다고 생각했지만 신발을 신고 달려본 후에는 그 가능성을 알아봤고요. 결국 세 사람은 세계 최고의 러닝화를 만들자라며 의기투합했죠. 브랜드의 이름은 온러닝이라 지었습니다. 온러닝은 러너들이 활동을 시작하도록 스위치를 켜준다는 의미였습니다. 온의 로고도 이러한 스위치를 상징했고요. 그러나 당시 온이 성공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창업자 세 사람 외에는 없었는데요. 온은 성공하기 어려운 조건들로 가득했거든요. 첫째로 창업자 중 누구도 운동화를 만들어본 경험이 없었습니다. 베른하르트는 운동선수, 알레만은 가구회사 비트라의 마케터, 코페터는 맥킨지의 전략 컨설턴트 출신이었으니까요. 둘째로 인구 800만 명의 작은 나라 스위스에서 사업을 시작한 것도 약점이었습니다. 스위스는 글로벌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변방에 가까운 나라였고요. 제조 기반과 시장 규모도 아주 작았으니까요. 무엇보다 온의 상대가 나이키, 아디다스, 아식스 같은 거인들이라는 점이 가장 불리한 점이었죠. 이 브랜드들은 세계적인 인지도와 막대한 마케팅 자원, 그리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고요. 오랜 기간 러닝화 시장에서 신뢰를 쌓아온 강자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온은 이러한 약점들을 모두 강점으로 바꿔냈습니다. 러닝화에 대한 무지는 오히려 새로운 기술을 떠올리는 자양분이 되었는데요. 베른하르트가 떠올린 정원 호스 아이디어는 클라우드텍 기술로 발전했습니다. 이 기술은 밑창에 구멍을 내서 착지 시에 충격을 분산시켰는데요. 착지 후에는 클라우드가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면서 발을 앞으로 밀어주는 반발력을 제공했습니다. 클라우드텍 신발을 신는 러너들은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부드러움과 강한 추진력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었고요. 이러한 혁신성 덕분에 온은 국제 스포츠 박람회 ISPO에서 Brand New Award를 수상했습니다. 이후 미국, 유럽, 일본에서 유통 파트너십이 성사되었고요. 이때부터 온의 명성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죠. 2012년 월스트리트저널은 온을 업계의 혁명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러너들 사이에서는 온의 마니아층이 형성되었고요. 또 리가토니 파스타를 닮은 온의 독특한 디자인도 큰 인기를 모았죠. 그러던 어느 날 온의 경영진은 브랜드의 운명을 바꿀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로저 페더러입니다. 온에 관심이 있는데 함께 식사할 수 있을까요? 스위스 출신의 로저 페더러는 총 20회의 그랜드슬램 타이틀을 보유한 테니스계의 전설이죠. 페더러는 아내가 온 신발을 신는 모습을 보고서 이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됐습니다. 이후 취리히 거리에서 온 신발을 자주 보게 됐고요. 결국 직접 신어보게 됐는데 기존 신발과는 다른 특별함을 느꼈고 같은 스위스인으로서 온 창업자들을 만나고 싶어진 거죠. 이 만남에서 페더러와 창업자들은 서로의 열정과 진심에 깊이 감동했고요. 2019년 온과 페더러의 파트너십 체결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페더러가 온에 투자해서 3%의 지분을 받고 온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방식이었고요. 이 결정은 훗날 페더러 인생 최고의 투자로 평가받게 되죠. 그리고 페더러의 합류는 온에게도 기회의 문을 열어주었는데요. 마이클 조던이 나이키를 대표하듯 온은 로저 페더러를 앞세워 전 세계적으로 더욱 널리 알려졌습니다. 페더러와 함께 출시한 더 로저 테니스화 시리즈는 큰 성공을 거두었고요. 그리고 2020년에 찾아온 코로나 팬데믹은 온에게 또 다른 기회로 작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온을 러닝화로는 물론이고 패션 신발로도 찾기 시작한 거죠. 에밀리 라타이코프스키, 지젤 번천, 젠다야 등 패셔너블한 셀럽들이 데일리 룩에 온을 배치했습니다. 세계적인 촬영 감독 에마누엘 루베츠키는 온을 신고서 잡지 버라이어티 표지에 등장했고요. 또 슈퍼볼에서는 액션스타 더 락이 온의 러닝화를 신는 모습이 포착됐죠. 시간이 갈수록 온은 편하면서도 힙한 러닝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2021년 8월 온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됐습니다. 상장 첫날 온의 주가는 46% 상승해서 약 8천억 원을 조달했고요. 이후 온의 성장은 더 가속화되었죠. 온은 클라우드 몬스터, 클라우드 스파크 등 다양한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체 매장을 늘려나갔고요. 또 온은 스페인의 로에베, 일본의 빔즈, 한국의 포스트 아카이브 패션과 협업한 제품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요. 특히 로에베와의 협업은 176년 전통의 로에베가 다른 브랜드와 손잡은 첫 번째 사례였죠. 2020년부터 온의 매출은 매년 60% 이상 성장했습니다. 2022년에는 1,700만 켤레의 온 신발이 판매되었고요. 2024년에는 온의 주가가 80% 이상 상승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 현재 온의 시가총액은 23조 원에 달하고요. 저는 몇 년 전에 도쿄에서 처음으로 온 러닝화를 접했는데요. 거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독특한 디자인의 온 신발을 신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브랜드의 이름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조차 모르겠더라고요. 실제로 온의 로고를 처음 본 사람들은요, 대부분 이걸 해독하지 못한대요. 브랜드 이름을 QC라고 잘못 읽는 경우도 많다고 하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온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러닝 열풍이 불면서 이 브랜드가 널리 알려졌으니까요. 어느 나라에서나 온 러닝화를 신고 달리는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온 러닝화를 패션화로도 즐겨 신고 있죠. 한국에서는 아직 온 매장이 없지만 이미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요. 저는 온이 차세대 나이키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온이 미국 본사를 나이키 본사가 있는 오리건주 포틀랜드 지역에 설립한 것만 봐도 그들의 의지를 엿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모두가 실패할 거라고 했던 온은 어떻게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그리고 왜 저는 온을 차세대 나이키가 될 브랜드로 생각하는지도 궁금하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팔리는 브랜드는 온입니다. 2024년 9월 19일 나이키가 최고 경영자를 교체한다는 소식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그야말로 갑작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지난 60년 동안 나이키의 CEO는 단 4명뿐이었는데요. 2020년에 CEO로 취임한 존 도나호가 불과 4년 만에 물러나게 된 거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나이키의 이 결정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베이 출신의 존 도나호가 나이키에서 주력했던 부분이 제품의 혁신보다는 유통구조 개선이었거든요. 그는 아마존, 풋라커 등 오랜 유통 파트너와의 제휴관계를 정리했고요. 자사 웹사이트와 매장에서의 직접 판매 비중을 늘렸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제품의 혁신은 멈춰섰고 획기적인 신제품은 자취를 감췄죠. 자연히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는 하락했고 전 세계적인 러닝 열풍 속에서도 나이키의 주가와 매출은 뒷걸음질 쳤고요. 나이키가 존 도나호의 후임 CEO로 엘리엇 힐을 임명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엘리엇 힐은 32년 동안 나이키에서만 근무했던 정통 나이키맨인데요. 그에게 주어진 임무는 나이키의 스포츠 정신을 되살리고 멈춰있던 혁신 엔진을 다시 가동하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나이키와 자주 비교되는 브랜드가 바로 온입니다. 온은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러닝화의 혁신에만 집중해온 브랜드거든요. 이러한 제품에 대한 집념은 창업자 올리비에 베른하르트에게서 비롯됐습니다. 베른하르트는 어린 시절 집중력 부족으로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던 낙제생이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가 에너지를 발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러닝클럽에 보냈고 이 경험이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러닝을 통해 베른하르트는 처음으로 삶의 활력을 느꼈고 결국 세계적인 운동선수가 됐으니까요. 그가 은퇴 후에 러닝화를 만들기로 결심한 이유도 단순했습니다. 내가 러닝을 하며 경험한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그 느낌을 세상에 전하고 싶다. 그 느낌을 구현하기 위해 그는 클라우드텍 기술이 적용된 새로운 midsole을 개발했습니다. 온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베른하르트처럼 러닝에 미쳐있는 사람들이 하나둘 직원으로 합류하게 됐죠. 그로 인해 최고의 러닝화를 만들려는 문화가 온에 자리 잡았고요. 이러한 온의 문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바로 스위스 취리히에 위치한 온랩스인데요. 온랩스에서는 제품 디자이너, 소재 과학자, 기술 엔지니어, 생체 역학 전문가 등 400여 명의 직원들이 협력해서 혁신적인 러닝화를 개발합니다. 이곳에서 탄생한 신발에는 스위스 엔지니어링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실시되고요. 또 온에서는 모든 직원이 소속팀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도록 장려하는데요. 러닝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신고 싶은 신발이 있을 거라고 믿는 거죠. 마치 베른하르트가 그랬던 것처럼요. 그 외에도 온이 얼마나 러닝에 진심인지 보여주는 사례는 많습니다. 베른하르트는 취리히 호숫가를 달리면서 직원 평가를 하거나 신입 직원을 적응시키는 것으로 유명하고요. 2021년 온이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됐을 때는 공동 창업자들과 직원들이 함께 월스트리트로 달려가서 상장을 기념하는 벨을 울렸죠. 또 온의 인스타그램 프로필을 보면 이 브랜드의 사명이 적혀 있는데요. 온은 운동을 통해서 인간의 정신을 고취시킨다. 저는 이 문구를 보면서 필 나이트가 나이키를 설립했을 때를 떠올렸습니다. 당시 나이키는 신발에 미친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사람들이 러닝을 할수록 세상이 더 나아진다고 믿었고요. 그래서 훗날 필 나이트의 자서전 제목도 신발에 미친 자라는 뜻의 Shoe Dog이었죠. 온의 성공 비결도 마찬가지입니다. 러닝에 미친 사람들이 혁신적인 러닝화 개발에 매진했다. 그 초창기의 정신을 아직도 잃지 않았다. 이것이 스위스 출신의 작은 브랜드 온이 거인 나이키와 경쟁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마치 60년 전 나이키가 아디다스라는 거인과 맞섰던 것처럼요. 2010년대 후반 전 세계적으로 D2C 열풍이 불어닥쳤습니다. D2C는 Direct Consumer의 약자로 중간 유통 단계를 없애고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방식인데요. 달러 쉐이브 클럽은 소비자에게 면도날을 직접 제공했습니다. 와비파커는 소비자에게 안경을 직접 판매했고요. 캐스퍼는 침대를 박스에 담아서 소비자에게 직접 배송했죠. 심지어 나이키도 아마존에서 철수한 뒤에 나이키 스토어를 통해 소비자들과 직접 만나기 시작했고요. 이러한 D2C의 장점은 분명했습니다. 소비자와의 접점을 강화해서 충성도를 높일 수 있었고 고객 데이터까지 확보할 수 있었죠. 또 중간 유통 단계가 사라져서 마진을 극대화할 수 있었고요. 그러나 D2C의 단점도 뚜렷했습니다. 브랜드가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으로 소비자를 직접 유치해야 해서 고객 확보 비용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자사 채널을 통한 브랜딩만으로는 확장에 한계가 있었고요. 그래서 온은 D2C의 장점만을 취해서 독특한 성장 경로를 개척했는데요. 바로 순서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온은 초창기에 자사 매장을 열기보다 전문 소매점에 제품을 공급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 진출할 때는 러너스 니드나 아킬레스 힐 같은 러닝 전문 매장을 우선적으로 공략했고요. 이후에는 풋라커, 딕스 스포팅굿즈, JD 스포츠 같은 대형 스포츠 매장으로 확장해 나갔죠. 또한 온이 패션 아이템으로도 인기를 얻으면서 블루밍데일, 노드스트롬 같은 고급 백화점과 도버 스트리트 마켓 같은 고급 편집숍에서도 제품을 선보였고요. 물론 온이 소매점을 선정하는 데에는 뚜렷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온의 매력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매장이어야 했고요. 과도한 할인 판매는 금지되었습니다. 이처럼 온이 전문 소매점에 먼저 집중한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신생 브랜드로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더 적은 비용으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함이었죠. 이후 온의 인지도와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 쌓이고 나서는 본격적으로 D2C 전략을 도입했고요. 그때부터는 런던, LA, 뉴욕 등지에 대규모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SNS에서는 광고 지출을 늘려서 온 웹사이트를 통한 판매를 확대했고요. 즉 온은 다른 스타트업들이 처음부터 D2C 전략을 택한 것과 달리 약 10년간은 전문 소매점 판매를 우선시하며 브랜드 파워를 높인 겁니다. 그 다음에 점진적으로 D2C를 도입해 나간 거고요. 이러한 순서를 통해서 온은 브랜드 가치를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실속 있는 성장을 이룰 수 있었죠. 온의 최근 행보를 보더라도 이 브랜드가 순서를 얼마나 중시하는지를 잘 알 수 있는데요. 러닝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진 후에 테니스나 하이킹 같은 새로운 운동 카테고리로 진출했고요. 더 나아가 라이프스타일 시장까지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또한 러닝화로 혁신을 이룬 후에 의류 부문의 비중도 점차 늘려가고 있고요. 심지어 온은 모델 기용에서도 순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처음에는 운동선수를 모델로 기용해서 브랜드의 진정성을 쌓았습니다. 최근에는 영화 듀운, 챌린저스에 출연한 인기 배우 젠다이어를 모델로 발탁하며 브랜드의 유연함을 더했죠. 어떠세요? 브랜드가 성장할 때 순서의 중요성 이제 아시겠죠? 이것이 14년밖에 되지 않은 브랜드 온이 전 세계 스포츠 시장에서 효율적으로 성장한 비결입니다. 2021년 9월 온은 신개념 러닝화 클라우드 네오를 출시했습니다. 이 신발은 피마자콩에서 추출한 천연 소재로 제작됐는데요. 신발의 수명이 다하면 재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됐죠. 또 온은 이 신발에 세계 최초로 신발 구독제 서비스를 도입했는데요. 즉 클라우드 네오를 신기 위해서는 온의 멤버십에 가입하고 월 29.99달러의 구독료를 내야 했습니다. 구독자들이 클라우드 네오를 신다가 반납하면 새 신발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온이 이 신발을 제작하면서도 기능성은 전혀 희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헬리온 HF라는 새로운 폼 소재를 개발해서 뛰어난 반발력과 cushioning을 구현했고요. 고밀도 메쉬 소재를 사용해서 경량성과 통기성을 함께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온의 클라우드 네오는 친환경 신발을 만들면서도 기능을 희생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준 건데요. 온 측의 설명에 따르면 성능과 지속 가능성이 또는이 아닌 그리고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이죠. 사실 이러한 그리고 정신은 클라우드 네오뿐만 아니라 온의 모든 제품에 녹아있습니다. 클라우드 5, 클라우드 몬스터 같은 온의 주요 제품에는 재활용 가능한 소재가 포함되어 있고요. 2022년에는 세계 최초로 탄소 배출물을 원료로 제작한 러닝화 클라우드 프라임을 출시했습니다. 온은 이 신발을 개발하는 데만 수백만 달러를 투자했는데요. 단독으로는 실행하기 어려운 프로젝트였기에 기술 및 소재 전문 회사들과 컨소시엄까지 구상해서 제작을 완료했죠. 그럼 온은 왜 이렇게까지 친환경 신발에 공을 들이는 걸까요? 그건 온 창업자 베른하르트의 죄책감 때문이었습니다. 철인 3종 경기 선수였던 베른하르트는 주로 스위스 알프스 같은 자연에서 훈련을 했는데요. 그는 자신이 착용한 의류와 신발이 이곳에 쓰레기로 쌓일 것이라는 생각에 늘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온을 창업한 후에 이 고민은 더욱 깊어졌고요. 우리가 회사를 설립했을 때 저는 매우 흥분했지만 동시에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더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온은 지구에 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을 끊임없이 고안하는 겁니다. 현재 온 제품에 사용되는 폴리에스터 섬유 중 85%가 페트병에서 추출한 재활용 소재고요. 온은 이 비율을 2027년까지 95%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또한 온은 러닝화의 미래가 구독 기반에 있다고 믿으며 이 서비스를 지속하고 있고요. 2021년 8월 온은 스위스 동부에 위치한 알프스 산악지대에 작은 오두막을 세웠습니다. 이곳은 온의 새 창업자가 처음 사업을 구상하며 함께 하이킹을 다니던 장소였는데요. 오두막을 설치한 공식적인 이유는 스위스 알프스의 자연환경에서 온 제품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이유는 온이 추구하는 가치를 세상에 분명히 보여주기 위함이었죠. 이 오두막은 태양광 패널을 통해 에너지 자급자족이 가능했고요. 특수 지붕 장치를 통해서 빗물을 수집해 필터링한 후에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오두막 전체가 100% 재활용 가능한 재료로 지어졌고요. 저는 온의 친환경 행보를 보면서 nudge라는 행동경제학 이론이 떠올랐는데요. nudge는 직접적인 지시나 강압 없이 부드럽게 사람들의 행동 변화를 유도하는 방식이죠. 저는 온이 nudge 효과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동안 온은 성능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고려한 제품을 개발하고 이를 구독 서비스 같은 차별화된 방식으로 제공해왔잖아요. 그 덕분에 소비자들은 온의 제품을 사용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환경 친화적인 행동을 실천하게 됐고요. 이것이야말로 나이키, 아디다스는 물론 올버즈 같은 브랜드까지 뛰어넘는 온의 진짜 혁신이었고요. 아직 15살밖에 되지 않은 온이 세계적인 팔리는 브랜드가 된 비결, 러닝에 미친 슈독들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혁신적인 러닝화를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다른 브랜드와 달리 전문 소매점을 먼저 공략하고 그 다음에 D2C로 확장하는 순서로 브랜드를 성장시켰고요. 성능과 지속 가능성 어느 하나도 희생하지 않는 그리고 정신으로 nudge 효과를 일으켰죠. 온의 초창기에 어느 유명 블로그의 운영자가 온의 창업자들을 인터뷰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그가 가장 놀란 점은 온의 창업자들이 이미 10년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는 사실이었다고 하죠. 저도 이번에 온을 스터디하면서 비슷한 인상을 받았는데요. 온은 어느 날 우연히 반짝 떠오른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브랜딩을 100m 경주가 아닌 마라톤으로 여기는 브랜드였고요. 무엇보다 오랜 기간 자신만의 원칙을 지켜온 탄탄한 브랜드였죠. 그 결과 짧은 역사에도 차세대 나이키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독보적인 브랜드가 됐고요. 지금 여러분의 브랜드는 어떤가요? 장기적인 계획과 원칙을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나요? 마라톤 하듯 브랜딩하고 계신가요?
You played your hand.
오늘은 저 브랜드보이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브랜드보이 앤 파트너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브랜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저희 브랜드보이 앤 파트너스가 디자인 에이전시 MHTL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MHTL은 맛깔손, 박럭키 듀오가 이끄는 디자인 에이전시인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한국에서 가장 감각이 뛰어난 디자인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오랜 기간 이 회사를 지켜보다가 몇 년 전에 먼저 연락을 드렸고요. 이후 VIP 자산운용과 IMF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MHTL에 대한 신뢰가 더욱 확고해졌고요. MHTL이 진행한 멋진 작업물은 아래 웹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동안 저희 브랜드보이 파트너스는 브랜드 전략 컨설팅과 디자인 컨설팅을 별도로 진행해왔는데요. 이제는 MHTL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컨설팅을 통합해서 제공해드릴 수 있게 된 거죠. 개별적으로 진행하는 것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해드릴 수 있게 됐고요. 앞으로도 브랜드보이 파트너스는 MHTL과 함께 세계 최고 수준의 브랜드를 탄생시키기 위해 매진할 계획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의 도움이 필요한 브랜드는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최고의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ame over, blow the whistle, we're out of time. You're just using me for fun to take the win, and then we're done. I thought I meant a little more, don't wanna play no more. Come on, boy, tag me out.